그 혹시 세상에 존재하는 수들은 좀 잘 다룹니까? 그 너네 중학교 3학년 때까지만 해도 실제로 존재하던 수들 다 다뤘잖아. 맞죠? 그 실제로 존재하는 수들은, 실제로 <laughs> 존재하는 수들은 다 잘 다루나요, 얘들아? 그거 잘 다루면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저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 잘 못 다루겠습니다. 혹시 있어요? 아, 왜 우리 그 1학년 때는 정수와 유리수 뭐 이게 덧셈 뺄셈 뭐 혼합 계산하는 것도 했고, 네, 2학년 때는 식 갖다가 계산했고, 맞죠? 3학년 때는 이제 근호 갖다 계산했고, <laughs> 그런 거 잘하냐고, 그런 거. 그거 잘하면 되는데. <laughs> 나 그것도 잘해놔 이것도 잘하지 않을까? <laughs> 어, 자, 그럼 일단 우리 복소수란 친구를 하기 전에요. 우리 좀 3학년 때까지 했던 실제로 존재하는 수부터 좀 정리 좀 하자. 알겠지? 자, 정리 좀 합시다. 자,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자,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뭐 배웠어요? 정수 배웠죠, 정수. 정수가 뭐였어요? 가지런할 정자야. 그래서 가지런하게 생긴 수. 딱 깔끔하게 생긴 수. 네, 1 이런 애들. 야, 얼마나 깔끔하노, 바로. 마이너스 3. 야, 씨, 완전 깔끔하다, 씨. 맞지? 0. 야, 진짜 얘가 제일 깔끔하지 않나? 0이 왜 정수예요? 양수와 음수를 가르는 기준이잖아. 맞지? 이 기준보다 올라가면 양수고 이 기준보다 내려가면 음수였잖아. 처음에 그렇게 배웠을걸요, 양수, 음수. 아니야? 자, 그래서 저는 좀 주머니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coughs> 자, 원래 정수가 있어. 네. 양의 정수 및 자연수가 있고요. 0이 있고요. 음의 정수가 이렇게 있어요. 네. 요거는 필기 좀 합시다. 네. <laughs> 자, 실수 정리야, 실수 정리. 아. 여기 위에 공간 많아요. 네. 좀 작게 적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정수보다 더 넓은 범위인 친구가 하나 있어. 뭐냐면은, 자, 근데 우리는 세상에는 깔끔하게 생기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야. 뭐 예를 들어 가령 이제 3분의 1, 0.7, 마이너스 2분의 3 이런 애들. 맞지? 그런 애들까지 다 통틀어서 유리수라고 하죠. 쌤, 근데 왜 유리수라는 주머니 안에 정수가 있어요? 라고 묻는다면, 자, 우리 유리수의 정의부터 좀 제대로 다시 알아야 된다, 얘들아. 유리수가 뭐였어? 이치가 있는 수를 얘기하는 거야. 유자가 입술 유자, 리가 이치리자. 그래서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게 이치가 있다 해요. 오케이?
그거를 통틀어 유리수라는데 어쨌든 이 정수들도 싹 다 분수로 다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지금 여기 바깥에는 뭐가 있냐면요, 이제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겠지. 1학년 때까지는 이렇게 배웠고 2학년 때는 뭘 다뤘냐면요, 요 안에 있는 얘네들 다뤘어. 얘네들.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나눴죠. 맞죠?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나뉜 거야. 알겠습니까? 응. 자, 유한소수는 딱 뭐냐면은 0.7, 0.12345. 소수점 뒤에 있는 숫자 개수가 유한개 있다고. 유한개. 한계가 있다고요. 오케이? 자, 근데 유한소수 말고 다른 소수를 이제 무한소수를 하잖아. 무한소수 맞죠? 무한개 있다고. 한계가 없다고요. 뭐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이래서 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있을지 몰라요. 그걸 무한소수를 하잖아. 맞지? 근데 무한소수도 두 가지로 나뉘는 거예요. 하나는 순환소수. 근데 얘는 유리수가 많았지. 이거 너네 연습 많이 안 해봤어요? 0.9땡, 0.1땡. 연습 안 해봤나 이거? 이건 필기하지 마시고요. 뭐 이런 거 연습 2학년 때 주구장창 했잖아요. 봐라. 분수로 나타낼 수 있잖아. 그래서 순환소수도 유리수가 포함이 된 거야. 알겠나? 그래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이렇게 딱 두 개로 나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외의 수를, 자, 무한소수 중에서 그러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겠지. 걔는 일단 치워버렸어요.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맞죠? 근데 걔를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다뤘어. 뭐라 하냐면요, 무리수라고. 이치가 없다고. 분수로 못 나타낸다고. 오케이? 이 무리수가 뭐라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고. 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무리수라 하냐면 아까 얘기했어요. 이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무자가 없을 무자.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야. 자, 예를 들어 뭐가 있는데 파이 3.14 159 L 뭐 불규칙적인 숫자가 계속 나오면 막 되잖아. 그럼 너네 가장 만만한 거 루트 2 2.4 뭐 하는지 몰라. 맞지? 걔네들은 분수로 나타낼 수 없었단 말이야. 근데 얘도 어쨌든 간에, 자, 그러면 유리수랑 무리수랑 합해서 우리 또 뭐라 불렀냐면 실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너네 중학교 3학년 때까지는 요 요렇게 묶어서 실수라고 했어요. 이게 중3 때까지 한 내용입니다. 자, 실수가 아까 뭐라 그랬어? 실제로 존재하는 수를 실수라 했어. 실제로 존재하는 수를 실수. 유리수는 당연히 실수 맞지 않나? 네, 너네 분수 실제로 있잖아. 2분의 1이라 하면은 2로 나눌 때 하나를 갖다가 2등분하고 중 하나. 맞지? 그런 것처럼. 근데 쌤, 근데 무리수는 왜 실수예요? 일단 유리수, 우리 수직선 한번 생각해보세요. 수직선. 자, 유리수는 당연히, 자, 너네 이렇게 있잖아. 얘는 필기하지 마세요. 자, 뭐 예를 들어 0.7 같은 애들 이렇게 콕 찍으셨어. 바로. 맞죠? 0과 1을 10개로 쪼갠 것 중에서 7에 딱 해당되는 걔를 그냥 콕 찍으면 되잖아. 근데 무리수도 조금 편법이긴 하지만 나타낼 수 있었어. 뭐로? 피타고라스로요. 루트 2 같은 애들, 자, 0에 맞춰. 1에 맞춰. 요렇게 직각삼각형 그려가지고, 그럼 여기 빗변 길이 루트 2였잖아. 맞지? 근데 얘를 이렇게 회전해가지고 이렇게, 왜 우리 부채꼴의 반지름 길이는 같다라는 그거 성질 이용해가지고, 이거 중학교 3학년 때인데 기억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편법으로 수직선상에 콕콕콕콕콕콕 찍을 수 있었기 때문이야. 오케이? 그래서 얘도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야. 여기까지 했어요. 자, 여기까지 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존재하는 수만 다루다 보니까 문제점이 하나 생겼어. 네, 이거는 수학자들 원망하세요. 저 원망하지 마세요. 너네 이것 때문에 지금 배우는 거예요? 자, 수학자들이 2차 방정식을 푸는 거야. 자, 2차 방정식 풀어. 자, 너네 생각을 해봐. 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자, 마이너스 3. 얘 풀 거잖아. 아, 이건 필기하지 마세요. 자, 얘는 인수분해로 충분히 가능한 애들. 맞지? 자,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뭐 5x 플러스 1. 이런 애들도 인수분해는 안 되지만 근의 공식으로 충분히 할 수 있어. 맞지? 자, 그런데 이런 애들 어떻게 할 건데요? 너네 이거 못 구한다라고 배우지 않았나?
네.
못 구한다라고 배우지 않았어요?
네.
봐봐, 이거 근의 공식 써보면 어떻게 되냐. 만약 인수분해 안 되잖아, 얘는 대놓고, 맞지? 그래서 얘 근의 공식 써서 내가 구해봤더니 잠깐만 쌤, 근호 안에 수가 0보다 작은데요? 이거 못 구해야 돼요.
음수의 제곱근 없다며, 쌤. 실제로 존재하는 수들은 제곱을 하면 항상 0이거나 0보다 크잖아. 너네 그래서 음수 제곱근 없다고 배웠잖아. 중학교 3학년 때요. 맨 처음에 배웠어. 그거 중학교 3학년 때. 제곱근 성질에. 어떻게 구해? 이걸 못 구하는 거야. 그래서 수학자들이 아 잠깐만 나 이거 근 구하고 싶은데? 아 내가 구할 방법 없나? 아 그러면은 없는 숫자 하나 만들자. 나 없는 숫자 하나 만들어봐야지 해가지고 만든 게 복소수다. 아 나 이거 근 구하려고. 이거 근 구하려고. 이거 <laughs> 나 지금 루트 1 마이너스 3 요거 근 구하고 싶어갖고 나 그러면은 세상에 없는 수 하나 만들래. 실제로 존재하는 수들만 다룰라 하니까 이거 근 못 구하겠거든. 그래서 나는 그러면은 실제로 없는 수도 한번 만들어 볼래 해가지고요. 가장 간단한 거부터 했어. 요거 근거해봐야겠다. 자, 요거랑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자, 3으로 할까요? 자, 너네 이거 x제곱은 3을 만족하는 x값 구할 때 어떻게 하는데요? x는 루트 풀마 루트 3이라고 하지 얘들아. 요렇게 똑같이 얘도 해본 거야. 가장 간단한 것부터. 얘부터 해본 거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x는 풀마 루트 마이너스 1이라는 숫자를 내가 만든 거야. 근데 계속 풀마 루트 마이너스 1 쓰기 너무 귀찮은 거지.
네.
계속 쓰기가 너무 귀찮은 거야. 그리고 얘를 기호화를 하기로 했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자, 우린 앞으로 이 풀마 마이너스 1을 i라고 할게요. 해가지고 아, 야, 이마의 근은 풀마 i다. 네. 자, 만들어졌다. 자, 얘가 뭐라고? 네. 자, 그래서 자, 이제 얘를 이름 뭐라고 부르냐면요. 허수단위라 부를 거예요. 허수단위. 실수가 뭔데? 실제로 존재하는 수. 그러면 허수가 뭔데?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 허상의 수의 줄임말을 허수라요. 물론 대학교 때 나는 이거 아 알고 보니 있는 수였다 <laughs> 라고 나는 배우긴 했습니다. 네, 제가 공대 나왔잖아요. 맞죠? 네, 근데 그 대학교 과정이고요. <laughs> 네, 아무튼 네. 아, 네, 앞으로 요거 네, 허상의 수. 아, 그럼 내가 딱 만들어 버렸으니까 이제 나 이거 근구할 수 있다 이제. 아, 나 이제 <laughs> 이거 근구할 수 있다. 네, 이렇게 탄생. 나 지금까지 탄생 배경 설명했어. 나 뭐 설명한 줄 알아요? 나 요거 설명했어요. 요거. 나는 지금 1번에 지금 네, 두 줄 설명했어. 두 줄. <laughs> 네.
자, 어떻습니까? 자, 일단 처음에요. 제가 맡고 있는 다른 반 친구들도 있잖아. 처음에 복소수 배울 때 이건 아닌 것 같은데라는 표정을 지었어. 자, 너희들 표정 볼까? <laughs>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쌤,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수학자 찾아낼게요. 네, 우리 아이들을 괴롭힌 놈들. 네, 찾아내가지고 왜 지금 이런 생각을 했나. 아, 왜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왜 우리 애들 왜 괴롭히나 내가 따질게 가서. 자, <laughs> 우리 애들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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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네. 자, 그럼 얘들아 아까 했잖아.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 값을 이제 앞으로 풀마 i란다 했잖아. 맞지? 그럼 얘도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아, 그럼 풀마 i를 제곱하면 당연히 이제 마이너스 1 나오겠네? 맞죠? 얘가 지금 이 방정식 한 그 두 근이라고, 두 근. 맞나? 그러면은 반대로 이 근을 이 방정식에 대입해도 성립한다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라는 말이 두 번째 말이에요, 그냥. 오케이? <laughs> 자, 이까지 설명했다, 나. <laughs> 네, 설명 끝났다. 아, 그래, 이건 아니지, 그래. 알겠다, 알겠다. 니들 표정 알겠다. 근데 뭐 안 배울 순 없잖아요.
하, 네.
괜찮아요. 제가 맡고 있는 다른 반 친구들도 처음 배웠다 이거 어렵다니까. 뭔데 이거, 씨. 그래서.
네.
너네 진짜 이제 2차 방정식 들어가거든요. 이거 복소수 끝나면은. 그때 진짜 허상의 근 다뤄요. 아, 우리 이거 그건 구하셨다, 이제는. 씨. 하면서. 해요, 진짜로.
Oh my god. 슬슬.
<laughs> 아, 진짜 그래, 그래. 자, 그러면 내려갑니다.
네.
그러면 너네 지금 알고 있는 요거보다 더 확장되겠지, 이렇게. 확장.
어,
확장 빠! <laughs> 자, 요거까지 설명하고 끝낼게요, 알겠지? 네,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라 켤레 복소수는 좀 쉬워가지고, 네, 요거는, 네, 뒤에, 네, 우리 이번 주 토요일날 다루도록 하고요. 네, 요거 복소수, 네. 복소수가 그래서 뭐냐면은, 네, 제목이 복소수잖아. 네, 이 실수와 허수를 뭉퉁그리 다 묶어가지고 복소수랍니다. 아, 복잡한 수를 말하는 거야. 복잡한 수. 이 실수와 허수의 합을 갖다가 네, 복소수라고 해요. 이 복이 진짜 복잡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존재하는 수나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의 이 합들. 합들을 막 이렇게 막 해놓은 걸 갖다가 네, 복소수라 해요.
예를 들어 이런 수. 자, 루트 2 더하기 3i. 맞잖아. 얘 실수, 얘 허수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뭐 아니면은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2i 이런 거. 봐라, 이것도 실수와 허수로 나눠졌잖아. 맞지? 자, 이것도 근데 복소수예요. 쌤, 쟤 실수 아니에요? 2인데요, 그냥? 얘도 어쨌든 i 앞에 0을 곱해줬잖아. 그 요걸 나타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얘랑 뭐 상황 뭐가 다른데요, 맞죠? 왜 지금 마이너스 2 대신 0 들어간 건데. 얘도 복소수. 이것도 복소수예요. 쌤, 0은 있으나 마나. 근데 얘 맞잖아, 실수.
하하하하.
다 합해가지고 복소수로 합니다. 자, 그러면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얘들아. 자, 내가 요거 하나 적어놓은 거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 마이너스 5를 뭐라고 하냐면 앞으로 이렇게 부를 거야. 실수 부분이라고 할 거예요. 오케이? 요거를 뭐라고?
실수.
실수 부분. 그 다음에 i 앞에 곱해져 있는 이 마이너스 2를 허수 부분이랄 거야.
허수.
자, 근데 나 있잖아. 이런 애들 많이 봤다. 쌤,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2i예요. 한 놈도 많이 봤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얘들아. 제 거요. 제 거요. 네. 오케이?
네.
네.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2예요.
네.
자, 그럼 얘들아, 자, 물어보자. 자, 여기에, 자, 루트 2 더하기 3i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 실수 부분은?
루트
루트 2. 자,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3.
3이라고 해야 돼. 3. 3i 아니다.
네.
자, 그러면 얘들아. 자, 여기서 얘요. 자, 얘에서 실수 부분은?
2.
그러면 허수 부분은?
0.
자, 근데 얘 2와도 같지. 자, 내가 이 얘기 왜 하게요? 실수도 복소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은 겁니다. <laughs> 알겠나?
네.
내가 이걸 왜 굳이 예시로 들었겠니, 얘들아. 맞지? 자, 그 다음 얘들아. 자, 여기서 실수 부분은?
0.
0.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2.
그럼 얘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나타낼 수 있지, 얘들아.
네.
자, 얘를 뭐라고 하냐면요. 순허수라고 해요. 순허수.
네.
순수한 허수를 의미합니다. 순수한 허수. 실수가 없는 거, 실수가 0이고.
네.
요거를 순허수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실수하고 수를 뭉뚱그리 묶어서 뭐라고? 복소수를 한다고. 자, 근데 얘네는 지금 내 순허수도 아니고 실수도 아니잖아요. 근데 얘는 앞으로 이렇게 이름 불러 그냥. 순허수가 아닌 그냥 허수. 네. 얘 진짜 말 그대로 복잡하게 생겼잖아. 복잡하게 생겼잖아, 맞지? 근데 얘네들은 그렇게 복잡하게 생기진 않았어요, 맞죠? 근데 내가 복잡하게 만들려면 만들 수 있잖아, 맞죠? 근데 얘 보니까 지금 실수고, 얘는 실수고 맞지? 그러면은 실수도 복소수 안에 있고요. 얘는 진짜 순수하게 지금 허수밖에 없잖아. 순수하게 허수밖에 없잖아. 맞죠? 그래서 순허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까지 했는데 혹시 이해 안 가는 거 이 사람. 아, 나 설명 잘했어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자, 일반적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복소수의 제대로 된 정의는 뭐냐면 요런 꼴로 나타나져 있는 모든 수를 복소수라 합니다. 네, 복소수라 하고요. 네, 이 A를 실수 부분, 이 B를 허수 부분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자, 2번에서 순허수라 돼 있잖아, 맞지? 이 실수 부분이 0인 수. 이 실수 부분이 0인 수를 갖다가 네, 순허수라 합니다. 알겠지? 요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복소수를요, 요렇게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나타낸 거야. 자, 복소수는 크게 실수와 허수 나뉩니다. 실수는 뭐냐면요, 허수 부분이 0인 수. 실수도 0에도 상관없어. 0도 어차피 네, 실제로 존재하니까, 맞지? 네, 뭐 가령 이런 애들. 아까 적어줬던 2 빼기 0, 뭐 더하기 0i. 아니면은 2분의 3 더하기 0i. 아니면 뭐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0i 이런 것들 다 실수. 맞지? 0 더하기 0i 되네요. 0 더하기 0i. 0 더하기 0i도 어쨌든 실수. 자, 근데 그 외에 있는 숫자는요, 허수. 자, 그 중에서 순허수는 뭐냐면 실수 부분이 0인 친구. 자, 가령 이런 친구들. 그 다음에 이런 애들. 네. 아니면 이런 친구들 돼요. 네, 다 순허수에 해당되고요. 자, 그 다음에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네, 둘 다 실수 부분도 0이 아니고 허수 부분도 0이 아닌 친구들. 자, 여기서 가령 뭐 2 더하기 3i, 뭐 루트 2 빼기 2i 이런 애들. 네, 이런 애들 갖다가 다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겠어요, 얘들아. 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에 있는 수들은 반드시 실수여야 돼요, 알겠지? 얘네들마저도 복소수가 돼버리면 너네 인생 고달파져요. 알겠나?
네.
왜냐하면 i를 제곱해버리는 순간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이야. 어떤 이제 x는 마이너스 1에 어쨌든 한 근이잖아, 얘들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i 제곱해버리는 순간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네, 절대로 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네, 복소수가 될 수 없어요. 오케이? 네, 요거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걸로 너네 많이 났거든요. 뭐라 하는지 알겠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